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지금 밖에 비 오는 거 아시죠?
들려?
<laughs> 뭐라고요?
비 오는 게 들린다.
들린다고? 비 올 때 또 먹는 게 있잖아요. 뭐예요, 비 올 때 먹는 게?
부침개.
부침개? 저는 진짜 실제로 비 오는 날에 전집 가가지고 막걸리 먹거든요.
무엇이야?
저 막걸리 좋아해요. 소주보다도 막걸리가 좋더라고요.
좋겠다. 내가 석희 주려고 멋처럼 우아하게, 그래도 해물이랑 들어가고 파전이야 이름이.
응. 해물파전?
막걸리에다 이거 먹긴 너무 아깝네.
왜요? 원래 안주가 맛있어야 술이 맛있어요.
누가 들으면 주당인 줄 알겠네. 술주당.
그러니까 나 술 못 마시는데. 인사하고 해야죠.
또 인사해?
안 했잖아요.
밥상 했잖아.
<laughs> 언제 했어요?
조금 전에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나?
응. 할게요. 할매
순이
밥상.
밥상. 이제 이 파전에는 해물이 들어간다고 했잖아.
네.
해물을 다 하나씩 묻혀야 돼.
묻혀서 한다고요?
묻혀야지, 양념해야지. 그냥 해?
그냥 하면 되지.
그냥 하면 맛이 조금 가지, 덜이지. 나 하는 거 봐.
네. 새우예요, 새우?
응, 새우.
맛있겠다.
새우도 이거를 잘 손질해가지고 하되 여기다 후추도 넣고 기름을 조금 넣어야 돼. 바다에서 나는 생선이기 때문에 간이 조금 되어 있어. 그러니까 간을 빼고 여기 보면 후추,
응. 응.
들기름하고 식용유하고 섞어 놓은 거.
섞은 거? 비율은 어떻게? 1대1?
1대1 반반씩.
1대1. 이게 끝이에요?
응. 아니 끝이지. 여기다 뭐 맛도 없이 잔뜩 넣기만 하면 장땡이야? 이렇게 해서 딱 야무지게 해야지. 틀렸어?
맞았어요.
그래.
그럼 이거 다 후추랑 저거 기름만 넣는 거예요?
응. 응. 조금 비린내 나는 것만 제거하면 돼. 그래서 부드럽게 만드는 게 용건이야. 그리고 요게 들어가면 이 파전 할 때 뭐가 탁탁탁탁탁 튀잖아.
응.
튀는 게 없어.
원래 튀어야 그 먹음직스럽고 좋은 건데.
아, 이 물기가 들어가면 화다닥닥 치니까 여기가 난장판이야.
조개.
응. 조개.
아니 근데 여기랑 새우, 오징어, 조개 다 똑같이 후추랑 기름만 넣는데 그럴 거면 한꺼번에 하시지 왜 이렇게 따로따로 하세요?
응. 내 맘이야.
어.
여기다 할까?
그게 뭔데요?
요 가루를 여기다 묻힐 거야 지금.
밀가루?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걸 다 했지?
네.
그러면 요게 지금 찹쌀가루야.
지금 밀가루고?
응, 요건 밀가루고. 찹쌀가루를 왜 넣냐면 밀가루만 하면 이게 좀 딱딱해. 식으면. 그렇게 찹쌀가루를 넣으면은 그렇게 조금 촉촉하라고 넣는 것이지. 응, 소금.
육수?
응, 육수. 근데 오늘 야채하고 해물이 들어가니까 이게 멀으면 안 돼. 응, 이 정도에서 조금만 더. 이게 이 요리를 하려면 망했다, 잘못했다 해갖고 다시 고치고 하면 그거는 요리사가 아니야.
언제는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요리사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런 거는 이제 물김치 같은 물 더 붓고 덜 붓고 이런 거는 하면,
짠 거를 안 짜게 만들고 이런 게 요리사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다 컴퓨터 마냥 입력이 탁 돼야 돼. 실수를 하면 안 돼.
컴퓨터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할머니는.
그 지금 섞이다라 물 부어주라고 하면 이거 당특 부어갖고 멀겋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 어떻게 지져?
고치면 되죠?
어떻게 고쳐?
뭐 가루를 더 넣든지 아니면 물을 더 넣든지.
그럼 양이 또 많아져.
많이 먹으면 되죠?
그럼 혼자 먹고 살만 쪄.
갑자기 이걸 이렇게 세게 저으시는데?
이제 멀겋게 풀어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해물이 들어갈 거는 이렇게 돼야 돼. 그리고 찹쌀이 들어가서 이제 이게 지르면 끈적끈적해. 여기에다 이제 계란을 풀 거야. 나는 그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손으로 꽉 하지. 나는 손가락이 짧아서 안 돼요.
손가락이 짧아도 요리 잘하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도 그것도 멋지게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안 돼요.
할머니 멋진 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래도 그런 거 멋은 괜찮아요.
손가락이 짧아서 <laughs> 계란을 먹어.
못 거겨.
계란을 어디다 쓰는 거예요?
계란? 내가 푸는 거 가르쳐 줄게. 자, 여기다.
식용유랑 들기름. 응? 응? 이게 뭐야? 난생 처음 보는.
요거를 이제 놔야 되니까 이제 파하고 잎새기하고 줄거리를 섞어서 넣어.
와, 진짜 신박하다. 저 이거 처음 봐요. 신기해. 무슨 짚신 만드는 것 같네.
응?
이게 무슨 해물파전이야. 미나리전이지.
한 대 패버려.
다 찍혔어요, 지금.
응. 이렇게 하고 이제 자기 넣고 싶은 거 넣는 거야 여기다.
오, 신기하다.
뭐 틀린 거 있어? 뭐 이렇게 봐.
아, 처음 봐요.
얘기해보라고. 떠들지 마.
왜 자꾸 화를 내요? <laughs> 할머니 점점 저한테 화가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봐, 지금 안 튀지? 그렇지 않고 이걸 그냥 생선을 했다면 이렇게 뒤집으면 막 난리야, 튀어서. 밀가루 다 묻혀서 이 물을, 나오는 물을 밀가루가 다 먹어주잖아.
와, 진짜 맛있겠다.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여기도 또 이걸 맥혀. 이렇게 은근히 익혀야 돼. 그래갖고 이거 쭉쭉 찢어 먹는 거잖아.
진짜 찹쌀을 넣어서 그런지 투명해요.
맛있어. 여기 조금 노릇노릇하게 탄 듯 해야 맛있어.
와, 새로운 전이다.
맛있겠지?
와,
이렇게 젓갈로 쭉쭉 찢어서 먹는 거야.
와, 진짜 지대로다.
먹어볼게요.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찢어요?
네. 이건 요렇게 찢어서 먹는 거야, 요렇게.
응. 어.
이렇게 찢어서. 얼마나 맛있겠어. 이렇게 해서 딱 집에서, 자, 내가 먹여줄게. 아이고, 진짜 오징어는 다 빠지네.
음!
그렇게 먹으면 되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먹어. 이제 찢어서 가르쳐 줬으니까.
이게 무슨 전이야?
그럼 뭐야?
몰라요. 이거 전 그 이상이에요. 너무 고퀄인데? 할머니!
응.
막걸리 없어요?
석기야! 석기야!
깜짝이야.
짠! <laughs>
어떡해.
와, 와, 제대로다.
짜자자잔.
에? 역시 할아버지가 뭘 좀 아시네.
알지? 응. 좋다.
이 그림이 맞는 거야?
<laughs> 고생했다, 너.
아이.
짠. 자, 자.
할머니는 안 드세요?
나는 술이란 숫자는 냄새도 맡기 싫어.
아, 진짜요?
짠.
냄새도 맡기 싫어.
짠.
뭐야? 뭐야?
진짜. 응, 일 났다.
할아버지 이거 드세요.
맛있다.
진짜 맛있어.
네가 만들었지?
제가요?
응.
네.
응. 그래, 그래, 맛있다.
네.
할머니가 커피도 한 잔 따라주는 거. 커피? 아.
술은 넘쳐야 술이라며? 야.
많이 주셨네.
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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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원샷.
엄마. 잘들 노네 진짜. <laughs>
아, 맛있구만.
맛있지? 응.
요즘 젊은이들이 술 마실 때 하는 게임이 있거든요.
뭔 게임이냐?
진실 게임이라고.
응.
그럼 질문을 하면은 답을 하는 건데 진실만 말해야 돼요.
어. 응. 당연하지, 진실만 해야지.
해봐.
근데 이게 거짓말을 말하거나 말을 못하겠다 이러면은 술을 마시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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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야?
그래서 술 게임이에요. 그래서 그냥 진실만 말하시면 돼요.
진실로 말하면 술 안 먹어도 되냐?
네.
그럼 딱 좋네. 나같이 술 좋아하는 사람은 맨날 거짓말만 하면 쓰겠네. 그러면 계속 술 마시잖아.
아, 그런가?
어.
일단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어.
공통 질문이에요.
어.
나는 다시 태어나면 지금의 배우자와 다시 결혼할 것이다.
어.
지금의 배우자와 다시 결혼할 것이다. 것이다.
안 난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아니, 동시에. 하나, 둘, 셋!
안 한다!
나도 안 난다.
왜 다시 결혼 안 하실 거예요?
야, 지금까지 50년 넘도록 살았는데 나도 다른 사람 좀 만나서 살아보자 좀. 그러면.
나도 똑같아.
똑같아요?
응.
다음 질문.
어.
자식이 낫다.
어.
아니다. 배우자가 낫다. 하나, 둘, 셋!
배우자가 낫지. 배우자가 낫지.
할머니는요?
내가 아끼는 말 그렇게 뭐 진짜 속말을 하려면 그런 거는 신랑이 낫지. 응.
뭔가 감동적인데요, 이거? <laughs> 왜 배우자가 나은 것 같아요?
평생 가야 같이 가야 되니까.
할머니.
어차피
어딜 같이 가?
응?
어디를 같이?
<laughs> 어디를 같이 가?
누가 죽든 간에 죽을 때까지.
자기가 먼저 죽어야 돼.
아, 그건 몰라. 가는 데는. 가는 데는 순서 없어.
뭐야?
누가 먼저 가든 간에.
나 잘못 낀 것 같은데?
나는 천천히 죽어야 돼. 당신은 먼저 안 죽으면, 내가 먼저 죽으면 만약에 밥이 줄 사람도 구박받아.
아니지.
뭘 아니여.
가지, 또 가지.
나는 남편인데도 뭐 하는 거 보면 아주 얄미웠고 싸가지가 없이 보이는데 어느 며느리가 당신 같은 사람 밥 해주고 시아버지.
그러니까 며느리한테 아들한테 밥 얻어먹을 생각 하나도 없다니까.
그런 소리 허들만 입찬 소리야 그거는.
개나리 보찜
사람이 어떻게 될지라서 그래.
하나 메고 또 돌아다니면 다 밥 해줄 사람 있고 빨래 해줄 사람 있어 다.
아이고 그거는 그것도 힘이 있어야 되고 그것도 지금 돈 없으면 메고 가는 것도 못해요.
그래서
그것도 지금 돈 없으면 메고 가는 것도 못해요.
요새 잘 먹잖아.
아니 근데 서로 배우자가 낫다는 따뜻한 말씀 해놓고 왜 싸우세요?
그거는 따뜻한 말이 아니야.
<laughs>
쉬우게 하는 말이지.
그래도 좀 훈훈할 뻔했는데 갑자기 싸우고 계시네.
우리는 훈훈자가 필요 없어.
유준아, 이리 와봐. 뒤로 돌아서 이렇게.
손자예요? 손자?
손자.
우리 손자. 이거 누군지 알아?
안녕하세요.
석희 누나.
모르지? <laughs>
누나. 텔레비 보면 잘 나와, 석희 누나. 누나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나유준이요.
나유준이요? 유진, 몇 살이에요?
10살이요.
10살? 유준이가 볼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평소에 사이가 어때요?
할아버지가 더 예뻐, 할머니가 더 예뻐. 눈치 보고 있는 거 봐. <laughs>
할아버지가 더 예뻐요? 할머니가 더 예뻐요? 나한테만 얘기. <laughs> 뭐야? 상상치도 못한 답변인데요? 이건 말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근데 두 분 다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게 정상이야, 그러면.
뭐라고 그랬냐면 나요.
<laughs>
지금
<laughs> 다 같이.
박수.
할매 순이의 밥상 다음에 또 만나요.
너도 해.
인사해주세요.
해야지.